지금 이게 나사가 지금 스위치가 풀려 있는 상태죠. 풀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리모컨을 가지고 어떤 전기적인 명령을 내려도 지금 이게 듣지가 않습니다. 이거를 이제 시계 방향으로 잠궈 주시게 되면은 이 금속 부분이 서로 이제 맞물렸잖아요. 이런 상태에서는 보이시죠? 이 전기적인 명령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다시 이거를 풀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다시 풀어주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가 떨어진 게 보이시죠? 금속 부분하고 플라스틱 부분 떨어지면은 이제 전기적인 명령이 더 이상 듣지가 않는 거죠. 리모컨을 아무리 눌러도 완전 차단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어제 말씀드렸던 요 연결 이 돌아가는 부분을 어느 방향으로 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자동차마다 달라요. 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이제 터미널 부분이 어느 방향으로 돼 있냐 이건데, 이제 이거 보시면은 이쪽에 홈이 있어요. 홈이 있기 때문에 이 홈을 이 터미널이 개방되는 쪽으로 맞춰 주시면 돼요. 자기 이거는 이제 어느 쪽으로 달아야 된다는 방향은 정답이 없고 자기 현재 차량 상황에 맞춰 갖고 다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터미널 선이 이제 이쪽에서 왼쪽에서 나왔다고 하시면은 이걸 반대로 요 가운데 연결 부위를 반대로 끼워 주시면 되는 거고, 요 홈의 방향에 맞춰서 껴 주시면 돼요.